얼마 전에 우리 교단 총회에서 발행하는 회보에서 경동교회의 부활절 축하 메시지를 보내달라는 그런 요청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고민을 하다가 성경에 나오는 여러 십자가 고난과 부활에 관한 말씀들 중에 제가 특별히 좋아하고 의미 있다고 생각한 성경 말씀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빌립보서 3장 10절과 11절 말씀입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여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이르고 싶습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히고 온갖 박해에 시달리면서 빌립보에 살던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냈던 이 편지는 대단한 교훈이나 가르침, 예수를 설명하는 어떤 교리가 아니라 매우 간단하면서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그런 매우 중요한 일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고난에 동참하고 죽음을 본받아 우리도 부활에 이르는 것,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복음서에는 성경의 다른 어떤 말씀보다 더 아름답고 감미롭고 향기로운 그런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어떤 여인이 향유 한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었던 일을 소개합니다. 그 여인이 예수께 부어드렸던 순수한 나드 향유 한 옥합은 당시 노동자들의 1년 품삯에 해당하는 매우 값진 물품이었습니다. 그것을 예수께 부어드리는 것이 아까웠는지 그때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왜 그 비싼 향유를 낭비하냐고 이 여인을 나무랍니다. 차라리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줄 수도 있는데 그것을 낭비하고 있다고 비난합니다. 이때 예수께서 의외의 반응을 보여주십니다. 주님께서는 평소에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시고 사회적인 약자를 돕는 정의로운 일을 강조하셨는데 오히려 주님께서는 그 여인의 행동에 대해서 내 몸에 향유를 부어서 내 장래를 위하여 할 일을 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더 나아가 성경의 다른 곳에서 찾아볼 수 없는 엄청난 칭찬을 해주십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온 세상 어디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한 일도 전해져서 사람들이 이 여인을 기억할 것이다. 비록 이 이야기는 평소에 가난한 사람을 도우라는 예수의 가르침이나 예수의 삶을 생각해 보면 우리에게는 낯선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생각해 보면 지금 예수는 미래에 대한 기대와 희망을 안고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점점 십자가 죽음과 가까이 가는, 한마디로 서서히 죽어가는 몸이었습니다. 어떤 이유든지 사람이 죽음을 앞두고 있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이 남아있는 시간을 몸과 마음으로 조금이라도 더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앞둔 누군가를 위로할 때 흔히 이런 말을 하기도 합니다. 잡숫고 싶은 것 실컷 잡수도록 하자. 가끔 사형수들에 관한 글들을 읽다 보면 사형수에게 그들이 평소 먹고 싶었던 메뉴를 마지막 만찬으로 제공해 준다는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그 사람이 어떤 죄를 지었든지 간에 죽어가는 자에 대한 마지막 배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가 살았던 지중해 문화권에서도 죽음을 앞둔 이에게 베푸는 이러한 배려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파이돈에 나오는 소크라테스는 마지막으로 독배를 마시기 전에 혼자 목욕을 하면서 곧 죽게 될 자신의 몸과 마음을 단장합니다. 그 다음에 아들 셋과 집에서 일하는 여인들을 만나 작별 인사를 하고 이제 독배를 마시려고 하자 제자 크리톤이 아직 시간이 남아있으니 풍성한 식사를 나누자고 제안합니다. 플루타크 영웅전에 나오는 안토니우스의 최후도 그가 피투성이가 되어서 거의 죽게 되었을 때 클레오파트라를 찾아가 위로를 받으며 마지막 포도주 한 잔을 부탁하고 그 마지막 배려를 통해서 그들에게 닥친 그 비극적인 죽음을 위로합니다. 생각해보면 예수는 지금까지 누군가에게 위로와 배려를 제대로 받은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항상 지치고 피곤하여 힘든 때가 많았지만 머물 곳이 없어서 이 집 저 집을 전전해야 할 때가 많았지만 그는 항상 누군가에게 주고 베푸는 일에만 매진해 왔습니다. 30년 동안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서 가족의 생계를 위해서 고된 노동을 감수해야 했고 공생애 기간에는 가난하고 병든 이들을 돌보며 분주한 나날을 보내야 했습니다.
지금까지 자기 자신보다 타자를 위해서 살아왔고 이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 있는 그 상황에서도 정작 자기 자신을 위로하거나 배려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누구도 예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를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을 때 이름 없는 이 여인이 등장합니다. 이제 젊은 나이에 자신의 죽음이 임박한 것을 느끼는 때 이 여인이 아낌없이 부어서 베풀었던 이 향기로운 기름은 어떻게 보면 목숨이 붙어있는 예수가 마지막으로 만끽할 수 있는 거룩한 사치, 유일하게 누릴 수 있는 고귀한 낭비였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누군가의 머리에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원래 대단한 의미였습니다. 물론 누가복음서 7장을 보면 단순히 다른 사람의 집을 방문했을 때 환대하는 차원에서 그 사람의 머리에 기름을 바르는 그런 풍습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기상 10장에서 사무엘이 사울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던 것처럼 이 행위는 원래 왕을 세우는 예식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열왕기상 19장에서 엘리야 예언자가 제자 엘리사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던 것처럼 이 향유를 바르는 것은 원래 예언자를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레위기 8장에서 모세가 아론의 머리에 기름을 발랐던 것처럼 이 의식은 제사장을 세우는 예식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여인이 비싼 향유를 예수의 머리에 붓는 것은 예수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는 것도 아니었고 예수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예언자로 임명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제사장으로 삼기 위해서 발랐던 향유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고난과 죽음을 향해 그렇게 십자가를 향한 예수의 그 발걸음, 그것에 대한 안타까움과 사랑, 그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주고 위로하고 싶은 그 마음으로 이 여인은 향기로운 그 기름을 부어드리고 있습니다. 예수 주변에는 예수를 따르는 많은 제자들도 있었고 예수가 베풀었던 기적과 가르침을 경험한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정작 죽음을 앞둔 예수를 지금 위로해주고 지금 함께해 줄 사람은 정작 없었습니다. 죽음을 앞두고 산에 올라가 기도하실 때에도 내가 너무 두렵고 힘들다고 하소연하셨지만 그의 제자들은 그저 잠에 취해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서는 지금까지 예수를 모시고 따라다녔던 예수의 제자들이 정작 예수의 고난과 죽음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마가복음서 8장 31절에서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인자가 반드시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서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에게 임박한 그 죽음을 깨닫지 못합니다. 마가복음서 9장 31절에서 예수께서는 다시 제자들에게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고 사람들이 자신을 죽일 것이라고 말씀하시지만 성경은 제자들이 역시 그 말씀을 제대로 깨닫지 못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마가복음서 10장 33절에서 세 번째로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보아라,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넘어갈 것이다. 그들은 인자에게 사형을 선고하고 이방 사람들에게 넘겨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반복해서 나 예수가 조롱당하고 사람들이 침을 뱉고 채찍질하여 죽일 것이라고 그렇게 제자들에게 호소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반응은 예수가 영광을 받을 때 하나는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게 해달라고 자신의 유익과 이익에만 관심을 둡니다. 이처럼 자신이 겪을 고난과 죽음에 같이 마음 아파하고 예수도 누군가에게 위로와 힘을 얻고 싶었지만 예수가 하신 말씀에 귀 기울이는 사람이 없었고 오히려 다른 마음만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이름 없는 여인만큼은 예수가 받을 수치와 고난과 고통을 잃고 있었고 그 순간 이 여인은 자신을 향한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나 자신의 처지나 자신이 들고 있는 향유의 값어치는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복음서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복음서 기자가 우리에게 강조하는 우리가 주목해야 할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여인을 그저 한 여자 이렇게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어느 누구보다도 예수의 아픔에 공감하고 그의 처지를 이해하고 그에게 헌신했던 사람이지만 예수께서 다른 누구에게도 하지 않았던 엄청난 칭찬을 이 여인에게 하고 계시지만 우리는 이 여인이 누구인지 전혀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 여인의 피부색이 무엇인지, 경제적으로 부유한지 가난한지, 공부는 얼마나 했고 어떤 신을 믿고 있고 남편이 있는지 없는지 마가복음서에서는 어떤 정보도 우리에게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단지 이 여인의 마음, 이 여인이 부어드린 향기로운 기름, 그리고 그 배려와 사랑의 마음을 기뻐하며 위로받는 예수, 이것뿐입니다. 그러나 성경 기자는 십자가 죽음을 향해 가는 예수의 주변에 이 여인과는 반대로 강력한 이름과 빛나는 호칭을 부여받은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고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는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어떻게든 속임수를 써서 예수를 죽이려고 음모를 꾀합니다. 반대로 오늘 본문 바로 뒤에는 대제사장들과 가룟 유다가 역시 예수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제 예수는 그 빛나는 엄청난 이름에 예루살렘이라는 대도시에서 대로마 제국의 대빌라도에게 그리고 헤롯 대왕에게 빛나는 호칭과 이름으로 치장한 권력자들에게 고통당하시다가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게 되십니다. 그러나 그 고난과 죽음에 유일하게 동감하고 이해하고 헌신했던 사람은 어떤 이름과 호칭도 없는 무명의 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예수도 왕이 아니었고 예언자가 아니었고 예수는 그 여인에게 제사장이나 메시아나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그저 고통스러운 죽음을 향해 가는 한 인간이었습니다. 지난 연말에 미국의 작가이자 사회운동가였던 벨 훅스라는 분이 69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난 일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흑인 여성 페미니스트였지만 기존의 백인 중산층 여성들을 중심으로 한 그 페미니즘에 반대하면서 인종이나 계급이나 젠더, 그리고 국가나 지역을 넘어선 착취와 억압이 없는 모두를 위한 인간 해방을 주장하고 또 노력했던 분입니다. 원래 이분의 본명은 이 벨 훅스가 아니라 글로리아 진 와킨스인데 그 외증조모의 이름을 따서 이 이름을 필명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은 자기 개인의 인종, 계급, 젠더 같은 정체성을 강조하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이름에 영어 대문자를 쓰지 않고 소문자로만 벨 훅스라는 필명을 쓴 것으로 유명합니다. 인간 해방을 위해서 어쩌면 우리가 우리를 규정하는 이 모든 것들이 자랑이 되고 이익이 되고 걸림돌이 되고 또 다른 억압과 착취가 된다는 뜻으로 그녀는 자신의 대문자를 지우고 그렇게 살다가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우리를 규정하는 여러 가지 대문자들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의 직업, 직책, 성별, 나이, 학력, 신앙의 연수, 교회의 직분까지, 그리고 어쩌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경동교회라는 이름까지. 우리에게 예수도 나의 사랑하는 주님이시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 구세주로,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왕으로 치장하고 규정하고 숭배를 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말씀처럼 때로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라고 지음받은 백성이지만, 이웃을 위하라고 세움받은 사람들이지만, 나의 대문자에만 관심을 갖고 그 대문자를 위해서 사랑하고 신앙생활을 할 때가 있습니다. 사순절 다섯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깊은 근심과 두려움 속에 십자가 고난의 길을 가시는 예수의 그 마음이 여러분의 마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과 신앙을 둘러싼 화려하고 빛나는 이름들을 뒤로하고 진실된 사랑 하나 가지고 여러분의 향유를 하나님과 이웃에게 부어드리는 이 사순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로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고 부활의 능력을 깨달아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게 하옵소서. 주님과 이웃을 위해 향유를 부어드리며 이름 없이 빚도 없이 주님을 향한 그 사랑 하나로 십자가의 길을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